안녕하세요, 로이입니다. 지난번 스키비디 Invasion 업로드한 영상이 재미있다면서 또 업로드해달라는 친구들이 정말 많더라고요. 오늘도 완벽하게 한글 번역을 했습니다. 그럼 스프룬드 유튜버님의 스키비디 Invasion을 같이 보도록 할까요? 보시기 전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그럼 let's go! 오, 과연 이번엔 얼마나 더 재밌을지 기대되는데요. 우와, 아니 이분들은요, 근데 quality가 불가능해. 외계에서 왔대요. 아마 적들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것 같아요.
These foes, perhaps each of them is as equal as one of our
같을 거라고요. 근데 저번에 보니까 졌는데. 그치.
Where is Titan
과한 생각? 베이모스?
Really? You get a new name? So when will he be able to deploy?
새로운 이름을 얻은 베이모스가 누군데요?
What?
어?
You can seriously let the front line keep on getting massacred?
아무데도 안 갈 거래요, 여러분.
Enough! The Behemoth won't deal any I will not let our best guys get compromised.
나 방금 전에 내 목소리가 들렸는데 <laughs> 잠깐만. 그만! 이런 느낌이지 않았어요? 오.
Ah, Arcadia. Of course, the old
아, 저 보라색 로봇은 아카시아인가 보다.
Instead, I have found a signal, not far from our outer system.
헉, 신호를 찾았대요. 어?
I believe that's where these spots came from.
오? 너가요? 허허, 저런 말 하면은 제가 더 불안한데요. <laughs> 우리 카메라맨들 최전선에서 죽게 생겼네. 그리고 TV 우먼은요, 여기서 여러분 약간 칼 같은 게 있네요, 팔에. 오. 왜 던져? 와우. 너희들 왜 이렇게 일을 안 하는 것 같지? 얘네들은 드론이잖아요, 여러분. 오. 근데 솔직히 드론들이 좀 멋있어. 오. 뭐야? 어? jetpack 대신 로켓을 다는 거예요? 타스맨 어디 가는 거야? 오. 이게 뭐야?
오? 아, 외계인들을 잡기 위해서 타스맨이 우주로 가나 본데요, 그럼? 우와. 오, 쟤도 가네요. 그 아까 파란색 로봇. 와우. 오? 따봉? 어, 얘는 따봉 안 하네? 에헤, 아쉽네. 어? 여기는 어디야? 그 로켓 아닌가? 아까 전에 여러 발이 발사됐잖아요. 그때는 타이탄들이 안 타고 있었으니까. 카메라우먼 hi. 오, 아까 말했죠 제가 여러분. TV우먼 팔에 칼 같은 거 있다고. 와우. 저기요, 누가 TV우먼에게 던진 거야? 아, 스피커우먼. 약간 스피커우먼이 약간 시기 질투가 좀 많다. 오, 스피커맨 따. 오, 저기요. 이렇게 위험하면 안 되는데. 뭐야, 뭐야, 뭐야. 이제 우주에서 전투하는 건가? 우와, 여러분, 우주대전이에요, 우주대전. 스페이스 워인데? 우와. 근데 많이 안 된다. 저기로 가라고? 저기 내가 볼 때 죽는 길인 것 같은데? 우와. 오, 발사! 이거 아닌 것 같아요. 야야야, 보지만 말고 빨리 가던지 해. 자, 잠깐만. 조준된 것 같은데? 와. 근데 에임이 안 좋아요. 와, 타스맨이 도와주러 왔어요, 여러분. 근데 타스맨이 다 만났네 지금. 타스맨, 너 그거 던지면 지구로 어떻게 돌아와? <laughs> 잠깐만. 야, 너무 뒤를 생각 안 한다 너. 와우. 근데 저 안으로 가라고 했는데 넌 왜 안 가는 건데? 아, 얘네들이 이렇게 싸워주는데 말이죠. 그쵸 여러분? 우와. 오, 나이스 카. 안 갔는데? 오, 오, 방어 장난 아니고요. 잠깐만요. 잠깐만요. 우리 타스 형 에임이 갑자기 타트 형이 되면 어떡해. 얘들아, 이제 빨리 들어가자. 들어가야 한다고. 와우. 어? 아스트로가 도와주는 거야? 아니네요. 역시 도와주는 건 아닌데 왜 저런 거지?
오, 우와, 여기선 또 배신자? 얘네들이 배신자네요, 여러분. 와우, 이것도 무슨 상황이야. 암튼 빨리 들어가야죠, 지들끼리 싸울 때. 유후. 어어어어. 아, 이제 들어왔으니까 얘들아 내려 내려. 상륙작전이라고 빨리. 안 있으면 안 된다고. 와우, 완전 멋있는데요, 여러분. 와, TV우먼 찐팬이에요. 와, 잠깐만요, 여러분. 빨리 빨리 다음 영상. 와, 다음 영상도 있어. 대박. 영상이 왜 이렇게 많아? 오, 와, 야야야, 오, 나이스. 그 왼쪽에 무슨 총을 갖고 있는 거야? 스피커맨은? 음파총인가? 저 총도 사용해봤으면 좋겠는데? 봐봐, 너 사용해봐, 그 총! 새로운 총이잖아! 와, 반사총이네요, 여러분. 음파로 반사를 하네? 저 정도면 에임이 타티맨보다 좋을지도. 아, 와우. 붙지마, 붙지마! 아! 저 붙으면 부상당한 것 같은데. 어떡해. 안 돼! 스피커맨. 지금은 망한 건가요? 저기 이제 2명 남았어요. 아, 1명 남았어요. 아이, 우리 화면 보여주는 애까지 포함하면 2명 남았, 3명, 2명 남았어요. 아니다! 블랙 스피커맨! 유후! 와, 완전 시크하게 <laughs> 튕겨버리네요. 와. 아, 그리고 순간이동으로 이동시켜준다. 다행이다. 후! 그 저 끝에 있는, 저기요, 저는요. 와우, 뭐야 저건? 지금 방망이에 뭐가 설치가 됐어요, 여러분. 그래서 저걸 갖다 대니까 터져버리는데요? 와, 저 무기도 최고일 듯? 블랙 스피커맨 죽으면 안 돼! 오, 다행이다, 안 죽어서. 저기요, 저기요. 잠깐만요, 말로 해요, 말로 해요. 오, 에임이 안 좋아서 다행이다. 어? 뭐야. 아이, 그거 항내 갖고는 안 되지. 누구야? 누구지? 누구야? 아, 스피커 우먼! 와, 여러분, 스피커 우먼이 갑자기 무사가 됐는데요? 우와, 뮤턴트들 완전 멋있어. 그 뭐지?
순간이동하는 게 좋지 않을까, 누나? TV우먼 누나! 오, 우리 피지컬 완전 짱인데요? 와우. 어디로 간 거야? 잠깐만요, 여러분. TV우먼이 던진 게 카메라맨이었어요? 아, 카메라맨이었네. 저건 좀 심했는데. 아무리 TV우먼이라고 해도 그렇지, 그쵸, 여러분? 와우. 오, 블랙 스피커맨이 두 명이나 있는데? 오, 블랙 스피커맨 아닌 것 같아, 쟤네 둘. 와우. 오, 오, 잠깐만, 왜 이렇게 많이 나와? toilet들 이제 그만 나오라고! 우와, 카메라 우먼 누나 최고! 오, 마지막 누가 때린 거지? 와우, 카메라 우먼 누나가 있는데요? 마지막은 스피커 우먼! 죄송한데 너무 잔인하잖아요. 이거 저건 아닌 것 같아. 이거 좀 많이 당황했다. 많이 당황했다. 저거는 그냥 일격 필살이잖아. 너 불쌍하다. 저와 같은 생각이라면 좋아요 꾹. 오, 무서워. 약간 저는 거미 같은 종류들 있잖아요. 뭐 무서워합니다. 거미 같은 거 완전 싫어하거든요. 오, 폭발한 거야? 잘 가. 와우. 지금부터 화면은 여러분 카메라 우먼인 것 같아요. 어떡해. 그 카메라맨은 간 것 같아요, 여러분. 너무 슬프다. 근데 이 한 공간에서 이렇게 많은 toilet들이 있다는 게 더 신기한데? 와, 얘는 어떻게 잡아? 얘는 뭐 끄떡이 없는데요? 오, 한 대 맞았고요. TV 우먼! 오! 얘네 끝난 것 같아요, 여러분. 선글라스가 파괴되는 순간 끝난 겁니다, 여러분. 보통 flag가 그래요. 아닌가요? <laughs> 왜 안 끝나죠? 잠깐만요. 이러면 타격이 너무 심한데? 봐봐. 제 말이 맞죠, 여러분? 선글라스가 깨지는 순간 웬만하면 다 죽습니다. 우후! 한 방 더! 유후!
와, 역시 여러분 1대 다수를 싸운다는 건 불가능에 가까워요. Nice. 근데 지금 생각해보면요 여러분, 조금 데미지를 좀 입었다. 카메라맨들이 좀 많이 당했어요. 좀 불안한데? 헉. Wow, 우먼 트리오 nice. 오, 이제 이동하는데 야, 희생을 너무 많이 했는데? 어? 안녕하세요? Wow, 한 방에 끝나요 둘은? 오, 오케이 오케이. 그래도 여기 내부에는 여러분 일하는 직원들도 있나봐요. 그래가지고 약간 그나마 조금 쉬울지도 모르겠다. 그게 아닌가 봅니다 여러분. 일하는 애들도 좀 센가봐요. 오, 오케이, thank you TV 우먼 누나. Wow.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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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버튼 누르고 그러면 안 돼. Wow, 스피커 우먼 최고인데요? 쌍칼? 오. 근데 이거 진짜 quality가요 여러분, 진짜 스키비디 원작이랑 비슷한데요? 약간 천천히 걷는 것부터 해서 전투하는 씬까지. Wow. 헬창. 운동하는 형들 nice. 그치, 문을 잠가버려야지. 힘이 세가지고 뚫어버리나? 아우, nice. 이중문으로 닫아버리면 그만이야. 얘들아 빨리 문 열어버려. 문 열고 또 닫자. 여기 혹시 이상한 거 있는 거 아니겠지? Wow. 저기요? 저기요? 복제인간을 만들어요? 복제인간? 저게 뭐야? 아, 흐려졌어. 안 보여. 아, 지금 여기서 보니까 깜짝이야. 아, 저기요. 누나 그러는 거 아니야. <laughs> 누나 그러는 거 아니라. 버튼을 이미 눌러버렸는데요? 저 그러면은 저 복제 인간들 막 나오는 거 아니야? 안 돼! Wow. 저기요, 복제 인간들 먼저 공격해버려야 돼! 아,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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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죽지도 않네? 저 혹시 불사신이에요?
이러고도 안 죽으면 문제가. 오. 아, 얘네 머리를 여러분 확실하게 죽여야 되는 거예요. 아, 근데 복제 인간들 너무 강하잖아. 아, 진짜. 얘들아, 빨리 튀어. 도망가는 게 상책이야. 근육형들까지 나왔잖아. 얘들아, 빨리 도망쳐. 스피커맨 안돼. 저 스피커맨 멋졌는데 가슴 아프네요 여러분. 와우. 따봉이긴 한데 좀 슬프기도 하다. 와우. 안녕 여러분. 이제부터 복수혈전입니다. 진짜 다 복수해버릴 거야. 자체 방어가 된다고요? AI야? 헐, 아니구나. 쟤네들이 작동하고 있었던 거예요. 오. 와우. 뭐 하는 거야? 폭발시키려고? 오. 잠깐, 너네 뭘 하고 있는지 몰라. 아, 이거 약간 그거 오마주네요 여러분. 그거 있잖아요, 지맨 토일렛이 하티맨한테 너희들은 뭘 하고 있는지 몰라 이러잖아요. 오. 얘따 모르겠다 얘들아, 도망쳐. 나머지 애들은 저기요 TV우먼 누나, 저도 그냥 같이 데리고 오셨어야죠. 저 힘들게 왔잖아요. 저 그 와중에 얘는 뭐 혼자 날라. 오, 나이스 따봉. 근데 이 아저씨 이름이 뭐였지? 여러분 아시는 분들 댓글로 남겨주세요. 우와, 이건 진짜 찐 대박이다. 와, 변신을 했는데 비행기로 변신하네요. 수송기로? 이러면 절대 안 죽지. 근데 너무 많은 애들이 희생당했네요. 분명히 많았는데. 오오, 어떻게. 와우. 이러면서 화면이 전환되는데요. 오. 왜? 저기 스피커맨 춤추는 거 싫어?
오, 얘 이름이 진홍인가 뭔가였는데? 맞나?
Crimson.
아, 크림슨 맞네.
All clear. Now, during that explosion, we have detected 3 pods that has been launched.
어?
And the estimation size of these pods are the same one that one of our.
세 개가? 그래, 쟤 저번에 엄청 무서웠잖아요.
Hey, we'll have to see for ourselves.
타티맨까지 다 가고. 타티맨 어디 갔을까? 또 뭐야? 어? 와. 근데 여러분, 이 정도면 카메라맨 연합이 지금 확실히 밀리고 있긴 하거든요? 안 돼! 네. 끝나버리네요, 한 군데는. 와우. 따봉. 수송기 탔던 카메라맨들 다 간 것 같아요. 얘만 빼고요. 헐. 얘는 그때 그 타티맨을 잡았던 타이탄이잖아요. 엄청 무서우네. 털털털털. 여러분, 이렇게 마무리가 되는데요. 다음에도 스프르 유튜버님의 영상이 보시고 싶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그럼 다음에 만나요, 여러분. 안녕. 아, 목 쉬었어.